안녕하십니까, 동술사입니다. 오늘은 암반의 파괴 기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괴 기준, 즉 토질에서의 파괴 기준은 보통 모아쿨롬에 대한 파괴 기준만 나타내고 이제 3축에 대한 그래프를 통해 전단 강도 타우는 점착력 C 플러스 유효응력인 시그마 탄젠트 파이로 이제 거의 강도를 구하고 대부분의 전단적 특성을 다 구하였지만, 암반에서의 파괴 기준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중에서 토질은 모아쿨롬을 쓰듯이 암반은 Hoek Brown을 가장 많이 적용을 한다, 신뢰성이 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파괴 기준의 종류는 Griffith, Hoek Brown, 강도응력비, 모아콜룸이 있는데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Hoek Brown을 가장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Griffith를 먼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Griffith는 토질에 대한 이론이 아니라 파괴역학에서 취성재료를 대상으로 한 균열 확장 이론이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간단하게 균열이 이제 균열난 부분이 응력 집중이 발생하면서 균열, 인장 균열이 확장이 된다 라는 개념인데, 압축 하중을 고려하지 않은 이론이라서 지반에는 이제 적용하기가 부적합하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데, 이제 지반 적용에 부적합하지만 가끔 용어 문제라든지 암반 파괴 기준에 관한 이론에서 같이 써줄 수가 있기 때문에 적정하게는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이제 그 인장 응력은 그 10분의 1의 압축 응력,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알고 있는 분들이 계신데, 이런 이론이 이제 이 Griffith 이론의 이축 응력 조건에서 가져왔다 라고 봐주시면 좋고, 이 이축 응력 조건에서 시그마 3가 0인 조건일 때 이제 압축은 인장의 8배, 이 공식이 나와서 이제 8배 또는 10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식이 많이 다닌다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Hoek Brown 같은 경우는 수많은 시험 결과를 이용해서 경험적 이론을 갖고 온 건데, 이제 그래프에서 토질은 이제 인장이 없기 때문에 이 압축 측에서부터 그래프 파괴 포락선이 움직이는데, 암반 같은 경우는 인장력이 있기 때문에 인장에서부터 시작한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특징으로는 지질 강도 지수와 D 교란계수를 적용을 해준다라는 이제 파괴 기준 이론이다 라고 해서, 이 공식은 모아콜룸 전단 파괴 공식 외운 것처럼 해당 공식도 무조건 외워서 기술사 답안에 같이 써주면은 많이 플러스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강도응력비입니다. 강도응력비는 해당 그래프와 그 다음에 이제 어디에 적용이 되는지, 터널에 근접한 필러부 이런 곳의 안정성 평가로 적용이 된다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고 이제 그래프와 공식 정도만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모아쿨롬입니다. 모아쿨롬은 인장시험, 압축시험으로 모아원을 작도를 하는데 이제 암석에 대한 시험과 강도식이므로 암반에는 적용이 어렵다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팁 정도로는 기술사 답안에 작성을 할 때는 모아콜롬의 암반 강도식도 이제 프로그램상 수치 해석 등 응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주응력으로 표시한다 라고 해가지고 주응력 공식을 함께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